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39권 중에서 여성의 이름으로 책 제목이 지어진 것이 딱 두 권이 있는데 그중 한 권이 룻기이고 나머지 한 권은 에스더입니다. 그 가운데 룻기는 유일하게 이방인 여성의 이름으로 된 책입니다. 룻기는 이스라엘로 들어온 이방 여인에 관한 이야기고 에스더는 이방으로 간 이스라엘 여성의 이야기로서 두 여인의 생명을 건 놀라운 신앙 고백과 고난의 뒤편에 역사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여주는 구속의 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룻기는 나오미라는 여인에게 연달아 일어나는 세 번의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가나안의 기근이 들고, 두 번째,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세 번째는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었습니다. 결국 룻기 시작 5절 안에서 세 번의 비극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시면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라는 구절로 보통 첫 단락이 여기에서 끊어지고 대부분 다양한 번역 성경들도 5절에서 단락을 끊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룻기를 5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구분하면 우리도 모르게 비극의 원인을 찾는 데 주력할 수 있습니다. 일단 그 비극에 대한 이해에 관한 단서들이 보통 한 5, 6가지가 성경에 나오는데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는 엘리멜렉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약속의 땅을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에 걸맞지 않게 왕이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벗어나서 이방 땅 모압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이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사사시대 인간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라는 그 사실의 모습을 반영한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엘리멜렉은 1장 1절에 보시면 모압 지방으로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정확한 표현은요, 모압 평지로 갔다라는 표현입니다. 보통은 모압 땅으로 갔다 이렇게 표현을 자주 하는데 의도적으로 모압 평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학자들이 많이 궁금해했습니다. 아마도 엘리멜렉이 모압을 본 시각을 반영한다라고 학자들이 보고 있는데, 가나안 땅의 기근으로 메마르고 척박한 환경과는 반대로 모압은 드넓은 초원 같고 평온함이 있는 장소로 보았다는 것이죠. 꼭 예전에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이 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모압 평지에서 잠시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1절에 보시면 거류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거류자로서 도착했습니다. 이 표현은 체류자입니다. 그냥 잠시 머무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점점 모습이 바뀌어져 갑니다. 2절에 보시면 거기서 살더니라는 말이 등장하고 4절에는 거주하다라는 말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거주가 10년이 지났음을 4절에서 말합니다. 체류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거주하는 자로서, 이 세 단어는 약속의 자녀가 약속의 땅을 떠나서 이방 땅에 점점 뿌리를 내려서 정착하게 된 것을 표현합니다. 그들이 이방 땅에, 이방의 그 나라에 점점 동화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2절과 3절 사이에 숨어있는 접속사 하나가 있습니다. 2절의 끝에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더니라고 2절이 마치고, 그 이후에 3절 시작 앞에 보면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접속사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그때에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 그때라는 말이 나오고 3절 시작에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더라라는 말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방 땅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 시작한 것과 엘리멜렉의 죽음이 곧장 연결되면서 마치 꼭 그 땅에 들어간 것이 엘리멜렉의 그 죽음의 원인처럼 보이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의 땅을 버리고 모압 평지를 찾아 떠난 엘리멜렉의 행동에 모종의 평가를 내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나오미에게는 모압 평지가 기근을 해결해 줄 위로와 풍요의 땅이 아니라 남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닥친 또 다른 기근, 바로 생명의 기근을 경험하는 죽음의 땅이자 애곡의 땅으로 점점 바뀌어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두 아들이 언약의 백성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이방 모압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이고 그 이후에 자녀도 없이 말론과 기룐 또한 죽게 됩니다. 말론의 뜻은 질병이라는 뜻이고 기룐은 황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그들의 삶의 결론을 암시하는 듯 그들 각자 결혼한 이후 기업을 이을 자손을 낳지 못한 채 황폐하게 죽어갔습니다. 결국 나오미 집안에는 모든 남성들이 죽어버렸고 더욱이 기업을 이을 자녀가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로 인해서 미래가 캄캄한 상황에 도달했습니다. 말씀드린 이런 사실들로 인해서 엘리멜렉이 모압 땅으로 이주한 사실을 부정적으로 보게 만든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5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구분하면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이 어디로부터 왔는지에 대해서 그 원인을 찾는 데 주력하게 되고, 이런 대략 한 네다섯 가지의 사실들을 근거로 해서 엘리멜렉의 그 가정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데 우리가 힘을 쏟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오늘 읽었던 6절에 양식을 주셨다라는 소식으로 끝나게 된다면 그 관심의 초점이 바뀌게 됩니다. 비극에 처한 나오미의 가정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반응한 나오미와 그 가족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물론 희망적이고 낙관적인 주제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6절에서 끊어야 한다는 사실은 아닙니다. 단락을 구분할 때는요, 성경 저자가 본문 안에 심어놓은 단서들과 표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제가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면 오늘 5절이 아닌 6절까지를 제가 읽었는데 그 이유는 저자가 심어놓은 단서들과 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1장 1절에 흉년 기근이 나오죠. 6절에는 양식 풍년이 나옵니다. 1장 1절과 6절의 이 구도, 이 서로 상반되는 구도가 주제로 딱 감싸지고, 그리고 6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이룰 때 6절 맨 마지막 문장은요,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말로 원래 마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또 다른 단락인 7절부터 22절이 또 다른 한 단락을 이루는데, 그러면 22절 마지막에는 그들이 보리 추수할 때에 이르렀더라라는 말로 마칩니다. 그래서 1장을 두 단락으로 나눴을 때 각 단락 6절 마지막에는 양식 주심과 그리고 두 번째 단락 21절 마지막에는 추수할 때라는 둘 다 흉년 가운데 풍성히 채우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각각 동일한 주제로 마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단락을 그렇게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6절까지 엘리멜렉의 그 가정과 관련해서 10년간의 긴 시간을 6절까지 보시면 아주 짧은 시간에 빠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꼭 영화 필름을 돌리듯이 빠르게 감아서 10년간의 긴 이야기를 간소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7절부터 22절까지는 공간이 완전히 바뀌죠. 그리고 시간이 아주 느리게 진행됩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등장하고, 그리고 두 자부와 그리고 나오미가 서로 대화를 나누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특히 7절에 있던 곳에서 나와서 22절에 베들레헴까지 도착하는 이 길 위의 대화는 과연 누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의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완전히 바뀐다는 점에서 우리는 7절 앞인 6절까지를 우리가 한 단락으로 보면 어떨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6절까지의 단락을 나누면 그 첫 단락은 단지 나오미에게 일어난 연속된 그 비극적인 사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생각하사 양식을 주셨다라는 이야기로 그것을 듣고 나오미가 모압 지방을 향해 모압 지방에서 일어나서 드디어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이 전환의 이야기로 끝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런 단서들과 표지를 통해서 성경 저자는 1장 1절에서 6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생각했을 수가 있고, 룻기는 사사시대 유다지파 한가운데 비참한 몰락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한 가정의 그 비참한 몰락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개입, 약속의 땅에 양식을 주심으로 자기 백성을 기근 속에서 살리시고 흩어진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 엘리멜렉은 약속의 땅을 떠나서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모압 평지를 선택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집안에 큰 재앙이 찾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표면적인 상황이 엘리멜렉에 대한 회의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정작 성경은요, 엘리멜렉의 죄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유념해서 보아야 됩니다. 오히려 룻기는 인간의 그 죄악 뒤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위대한 구속사의 그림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는 룻기에만 특별히 집중되는 특정 단어 하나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슨 단어냐면 다름 아닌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구속이라는 점은 이견의 여지가 없지요. 구속이라는 이 동사와 여기서 파생된 명사인 고엘, 기업 무를 자라는 표현인 이 고엘이라는 단어를 포함하면 대략 구약 성경은요, 이 단어를 한 116번 정도 사용합니다. 그런데 룻기에만 무려 몇 번 사용되냐면 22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룻기가 고작 4장밖에 안 되는, 절로 따지면 85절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책임에도 불구하고 구속하다라는 단어가 22번이나 등장한다는 것은 평균적으로 4절에 한 번씩 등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구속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책이 바로 룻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룻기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기근이라는 비극적 상황을 넘어서 역사 뒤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과 그분의 헤세드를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라고 우리에게 어쩌면 이렇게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속이라는 단어를 통해서요. 그리고 그에 대한 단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1장 1절을 보시면 여러분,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이 약속의 땅에 흉년이라는 일이 웬일입니까? 그것도 이 베들레헴이라는 땅에 말입니다. 이 베들레헴의 이름의 뜻은요, 떡집, 양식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떡이 이렇게 풍성해야 할 그 떡집에 양식이 떨어진 그 흉년이 찾아왔고, 이것은 룻기의 그 아주 중요한 주제인 텅 빔을 암시합니다.
분명히 흉년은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자주 간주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룻기의 흉년, 룻기의 기근은요, 좀 다른 각도에서 보셔야 됩니다. 특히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라는 이 표현이 어디에 나온지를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흥미롭게도 이 표현은 창세기 12장 10절과 26장 1절에 족장 이야기에만 등장하는 유일한 단어라는 사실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니라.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우리는 이렇게 동일한 어구가 창세기만 두 번, 그리고 룻기에만 딱 한 번, 이렇게 총 세 번만 성경에서 나온다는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룻기 저자는 왜 족장 이야기에 나오는 표현과 동일한 어구를 의도적으로 룻기에만 사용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단어를 사용한 족장들의 삶과 룻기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순례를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에 기근이 들자, 그 기근을 만나자 기근을 피해서 어디로 가게 되냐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삭의 때에도요, 가나안에 기근이 들어서 그 땅을 피해서 이삭이 떠나가게 됩니다. 룻기도 동일하게 기근이 찾아왔을 때 약속의 땅을 떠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스라엘 족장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는 데 초점이 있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앞세워서 기근을 피하기 위해 약속의 땅을 떠났지만, 그래서 큰 고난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개입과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고 오히려 그 이전보다 더 큰 부자가 돼서 돌아왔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이 독특한 문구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점은 이 흉년은 하나님의 그 자기 백성을 위한 어떤 종류의 더 큰 미래를 암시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이 흉년으로 가나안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것처럼 엘리멜렉의 가족이 흉년으로 베들레헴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지 모른다라는 기대를 독자들에게 갖게 하고, 혹시 아브라함과 이삭과 같이 어떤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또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와 소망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머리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기근이라는 이 비극적인 환경을 하나님은 룻기를 통해서 자신의 그 헤세드, 자신의 은혜를 부각시키는데 배경으로 사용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기근으로 고통받았던 한 가족을 아브라함과 이삭의 길, 다시 말해서 이 족장들이 갔던 길로 다시 가게 만드시면서 기존의 기근의 개념을 다르게 보게 유도하고 그 기근을 극복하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또 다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표지들이 있는데, 바로 3절에 등장하는 남았으며라는 표현과 5절에 등장하는 남았더라라는 말입니다. 남았으며 남았더라라는 이 말입니다. 이 말은요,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성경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곳은 다름 아니라 창세기 7장 23절의 노아의 홍수 사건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라고 7장 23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지면의 모든 생명을 쓸어버리신 이후에 새로운 시대를 만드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이 남았더라라는 말 속에 담겨 있다는 사실이죠. 성경에는요, 남은 자 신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남은 자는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는데, 무엇으로부터 남은 자냐면 심한 고난과 심판의 순간을 통과한 후 남게 된 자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남은 자 신학으로 잘 부각된 것이 바로 바벨론 포로 시기입니다. 이스라엘은 범죄로 말미암아 고향 땅을 떠나서 포로로 잡혀가죠. 바벨론 포로요. 거기에서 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을 포로지 가운데 남겨두십니다. 이들은 남겨져서 언젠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면서 큰 은혜를 체험하고, 그리고 새롭게 거듭난 무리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살기 시작합니다. 바벨론 포로 이전 시기에 남은 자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아까 읽었던 노아 홍수로 인한 노아가 남은 자이고, 또한 소돔과 고모라 심판 때에는 롯이 남은 자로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유아 사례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남은 자 중에 남은 자로 기록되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신앙의 남은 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믿음의 성도가 이 땅에 남겨진 남은 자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남은 자 신앙 안에 있는 여성이 바로 오늘 나오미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남았으며 남았더라라는 말로 나오미가 소개되면서 이 남은 자는 고난의 때에 살려두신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돌아오는 백성을 표현하는데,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나오미라는 것이죠. 그래서 남은 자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옴, 그래서 남은 자 신앙 안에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다. 이 돌아옴의 주제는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룻기 1장 6절에서부터요 22절까지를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집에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돌아오다라는 단어입니다.
돌아오다라는 단어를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한 10번 정도 사용합니다. 남겨진 자로 돌아온 백성으로 특별히 나오미가 그 중심에 있고 그 나오미를 따라온 자 룻 또한 남은 자로 이제 소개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요, 이 룻기 1장 22절과 그리고 2장 6절을 잘 보시면 한글 성경에는 잘 안 보이지만 두 번에 걸쳐서 룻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모압에서 돌아온 여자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압에서 돌아온 자. 그런데 성도님들, 돌아왔다라는 표현은 원래 있던 장소로 복귀하는 것 아닙니까? 나오미는 원래 있었던 자기 고향으로 돌아온 자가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룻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온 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 고향이 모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압을 떠나온 자죠. 그렇죠? 그러나 성경은 룻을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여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룻 또한 특별히 남은 자에 속한 여인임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성경의 의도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비극적인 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이 비극적인 이해와는 다르게 소망의 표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룻기 1장 1절과 3절과 5절에 사용되는 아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원어에는요, 1절과 3절에 표현되는 이 아들이라는 단어와 5절에 표현되어 있는 이 아들이라는 단어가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절과 3절은 벤이라는 표현으로 보통 아들로 번역되는 단어지만 5절에 번역된 단어는 옐레드라는 표현으로 아기라는 뜻입니다. 아기. 유달리 5절의 단어를 아기라로 왜 표현을 할까? 그것은 이 룻기 이야기 마지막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오미가 룻기 초반에 두 아들을 잃은 것이 후반에 채워짐을 표현하기 위한 저자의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기라는 옐레드라는 단어가 룻기에 딱 두 번만 쓰이는데 바로 1장 5절하고 그리고 4장 16절인데 제가 4장 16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오미가 4장에 아기를 안고 이렇게 있습니다. 1장에서 나오미가 두 아기를 잃어버렸죠. 사실은요, 이 말론과 기룐은 아기가 아닙니다. 다 큰 사람이 결혼한 사람이 아닙니까? 장성한 사람인데도 의도적으로 아기라 표현하는 것은 바로 그 의미입니다. 두 아기를 잃어버렸다고 말하면서 의도하는 것은 4장에 그 두 아들을 대신할 아기 오벳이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오미가 잃어버린 아들을 대신할 새로운 아들 오벳을 나오미가 안고 있는 것으로 텅 비었던 나오미의 인생이 채워짐으로 룻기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보통 룻기라는 이 책이 제목이 룻이니까 이 주인공이 룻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많은 학자들은요, 이 룻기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바로 나오미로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오미의 삶이 텅 비었다가 그 삶이 채워지는 것은 전부 나오미이기 때문입니다. 룻과 보아스의 그 헤세드를 통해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통해서 그 삶이 채워지는 그 혜택을 받는 건 나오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분명히 성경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벳을 낳은 사람은 성도님들 누굽니까? 룻이죠. 룻이 아기를 낳지 않습니까? 그런데 4장에 베들레헴의 여인들이 이 오벳을 누가 낳았는지를 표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4장 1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룻이 낳은 오벳을 나오미의 자녀로 마지막에 부르면서 룻기가 생명의 기근에 처한 나오미의 삶이 풍성히 채워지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나오미의 텅 빈 것으로 1장이 시작되고 나오미가 가득 찬 것으로 마지막 장인 4장이 마무리가 되는 것으로 이 이야기의 중심 인물은 놀랍게도 나오미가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친히 방문을 하시는데 6절에 돌보시사, 돌보다라는 번역으로 된 이 단어는 파카드라는 단어인데 이 원래 뜻은요, 방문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는 주의 깊게 살펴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께서 수십 년 이상 기근으로 황폐해져 버린 자기 백성의 땅에 직접 방문하셔서, 친히 방문하셔가지고 양식을 풍성히 주셨다라는 것을 생생하게 표현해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식은 나오미로 하여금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도록 동기부여를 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인간을 이끄시는 분이 과연 누구냐? 바로 친히 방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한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가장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가장 암울한 순간에 처해 있을 때 잊지 않으시고 이 파카드라는 말로써 찾아오셨는데, 90세가 되어 자녀를 낳을 그 소망을 상실했던 사라에게도 하나님은 이 파카드로 방문하셔서 웃음의 자녀 이삭을 주셨고, 애굽 땅에서 바로의 박해와 압제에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은 파카드로 찾아오셔서 이 애굽 땅에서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환난과 핍박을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직접 친히 방문하셔서 우리의 고난에 다가오시고 우리를 그 고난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는 자비로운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낙관적인 소망의 메시지를 찾을 수 있는 표지들이 마지막 6절에 나오는 단어인데요. 사실 6절의 맨 마지막 단어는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표현으로 마칩니다. 이 말을요, 화면에 보시면 히브리어로 읽으면 아주 독특한 발음으로 되는데 제가 좀 읽겠습니다. 라테트 라헴 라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어순은요, 우리 한글 어순하고 정확히 반대가 됩니다. 우리 한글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읽지 않습니까? 근데 히브리어는 거꾸로 읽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습니다. 화면의 단어를 보시면 첫 단어마다 동일한 알파벳 라메드라고 이 단어가 시작되는데, 그래서 발음상 전부 라로 시작되는 두음으로 발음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아주 경쾌하고 즐거운 음악적 효과를 들려준다는 것이죠. 랄랄라 이렇게 들린다는 것이죠. 이러한 단어들로 구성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흉년이 끝난 당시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흥얼거리듯이 랄랄라 노래가 흘러나올 만큼 그들에게 풍요와 즐거움이 넘쳤던 것입니다. 반면 나오미는요, 자기가 이 베들레헴에 들어올 때 자기를 뭐라고 불러달라고 말합니까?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자비가 베들레헴에 넘쳤다라는 그 소식을 나오미가 듣고 돌아오기로 한 것도 어쩌면 이런 연유에서였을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와는 다르게 베들레헴에서 들려오는 이 양식의 소식, 그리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이 노랫소리와 같은 이 노랫소리처럼 들리는 이 소식에 나오미는 듣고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룻기의 시작은 비극적 상황 뒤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개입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노래로 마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1장 1절에서 6절의 단락은 분명 고통스러운 세 가지의 비극이 연속적으로 펼쳐지지만 또 다른 노랫소리들이 울려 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근이 끝난 풍년, 남겨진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친히 방문하심, 기근을 사용하셔서 더 큰 미래를 보여주실 그 하나님의 예비하심, 그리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울려 퍼지는 이 노랫소리들이 1장 1절부터 6절까지 깃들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나오미의 가정에 닥친 비극 너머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같이 바라보시면서 룻기를 앞으로 읽어가시는 우리 모든 대구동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